베타글루칸 함량 높은 음식 다섯 가지. 베타글루칸은 천연 항암제라고 불릴 정도로 항암 효과가 정말 좋은 성분인데요. 항암뿐 아니라 혈당과 콜레스테롤에도 좋다고 하니 다섯 가지 잘 챙겨 드시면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겠네요. 보리. 곡물 중에서는 보리의 베타글루칸 성분이 풍부한데요. 보리는 다이어트와 변비 해소에도 도움을 주어 평소 장이 안 좋은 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 있답니다. 올리브오일, 비타민 E, 폴리페놀 등의 다양한 영양분과 함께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고 그로 인해 노화방지 식품으로 더욱 유명하며 장수식품, 미용식품으로 각광받으며 국내에서도 많은 요리에 다채롭게 사용되고 있어요. 꽃송이버섯. 꽃송이버섯은 백 그램당 사십삼 점 육 그램으로 현존하는 식물 중 베타글루칸이 가장 많이 함유된 식물이랍니다. 또한 필수 아미노산, 식이섬유 등 몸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하여 잘 챙겨 드시면 좋겠네요. 귀리. 귀리 또한 베타글루칸 성분이 풍부하여 면역과 항암 효과에 도움을 주고 심혈관 건강에도 좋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드시고 계신다고 해요. 해조류, 김, 다시마 등과 같은 해조류에도 베타글루칸 성분이 풍부한데요. 비타민, 미네랄 성분의 항산화 물질까지 풍부하여 잘 챙겨 드시면 좋겠네요. 이상으로 베타글루칸이 풍부한 음식 다섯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베타글루칸 풍부한 유기농 제품이 궁금하시다면 밑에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